우리는 오랫동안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다. 노력하면 고칠 수 있다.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말입니다. 젊을 때 이 말은 희망처럼 들립니다. 아직 시간이 있고 바꿀 수 있다고 믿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육십 대에 이르면 인생은 조용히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잘 변하지 않는다. 이 말은 체념일까요? 아니면 지혜일까요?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인간의 성격은 타고난 것이며 경험과 교육으로 다듬어질 수는 있어도 본질은 바뀌지 않는다고. 젊을 때는 고치려 애쓰고 나이가 들면 이해하게 된다. 우리는 평생 누군가를 바꾸려 애쓰며 살아옵니다. 배우자를, 자식을, 동료를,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말입니다. 왜 저 사람은 늘 저럴까? 조금만 생각을 바꾸면 좋을 텐데. 나도 이제는 달라져야지. 하지만 수십 년이 지나 돌아보면 깨닫게 됩니다. 말투, 성향, 감정의 반응, 사람을 대하는 방식은 놀랍도록 젊은 시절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요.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비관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말합니다. 인간을 괴롭히는 것은 성격 그 자체가 아니라 성격이 바뀔 것이라는 헛된 기대다. 나를 바꾸려는 싸움을 멈출 때 삶은 가벼워진다. 육십 대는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자신을 몰아붙일 필요가 없는 시기입니다. 더 적극적이지 않아도 됩니다. 더 사교적이지 않아도 됩니다. 예전처럼 욕심 많지 않아도 됩니다. 원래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한 받아들이는 지혜입니다. 성격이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은 우리를 포기하게 만드는 말이 아니라 스스로를 용서하게 만드는 말입니다. 또 타인을 이해하는 눈도 달라집니다. 이 생각은 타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 함께 살아온 부부, 오래된 가족관계, 오랜 친구들. 왜 여전히 같은 문제로 다투고 같은 말에 상처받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 사람도 변하지 않았고 나 역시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더 이상 상대를 고치려 애쓰지 않게 됩니다. 대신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살아온 사람이다. 저 성격으로 여기까지 온 것도 대단하다. 관계는 갑자기 좋아지지 않을지 몰라도 마음의 소음은 확실히 줄어듭니다. 인생 후반에 필요한 것은 변화가 아니라 정리입니다. 젊은 시절의 철학이 변화였다면 육십 대 이후의 철학은 정리에 가깝습니다. 나의 성격을 정리하고 타인의 성격을 정리하고 바뀌지 않는 것과 바꿀 필요 없는 것을 구분하는 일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지혜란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능력이 아니라 세상을 있는 그대로 견디는 능력이다. 성격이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인생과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육십 대는 새로운 사람이 되기에는 늦은 나이가 아니라 이제야 자기 자신으로 살아도 되는 나이입니다. 조용한 성격이면 조용하게, 혼자가 편하면 혼자서, 말수가 적으면 적은 대로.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지금의 당신도 이미 충분하다고. 변하지 않아서 실패한 인생이 아니라 변하지 않았기에 여기까지 온 인생입니다. 결론적으로 성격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격을 대하는 태도는 바뀔 수 있습니다. 그 태도가 바뀌는 순간 인생은 놀랄 만큼 덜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얻어야 할 가장 큰 자유입니다. 감사합니다.